안녕하십니까, 무심입니다. 오늘은 낮이 지금 저녁 5시 다 돼갑니다. <clears throat> 어제 오늘 낮에 절 바깥 풍경 한번 촬영해 드린다 그랬죠. 깜빡 잊을 뻔했네. 지금 해가 지금 넘어갈라 하는데 5시경입니다. 입구 굉장히 늘어져. <clears throat> 멀리서 참 우리 절에 오고 싶어 하시는 <clears throat> 시청자분들이 몇 분 계신데, 한번 보시라고. 낮에, 어젯밤에는 야경을 제가 찍어 드렸죠. 야경을 찍어 드렸는데 이렇게 넓습니다. 그냥 넓고 <clears throat> 교통도 좋고 저 산골짜기로 굽이굽이 올라가는 게 아닙니다. 요즘은 그런데 <clears throat> 불편해 가지고 참 사람들이 가기 힘들어요. 차가 쑥쑥 들어가야 절이고 교회고 그래야 됩니다. 옛날에는 그 교통편도 안 좋고 고속도로도 없었고 그래가지고 어쩔 수 없이 그런 것이지, 일부러 그 산골짜기에 그 인적 드문데 근데 살면 안 됩니다. <clears throat> 오늘 그저 법당에 밤송이로 가지고 쥐구멍 다 틀어막고 또 틈 사이로 <clears throat> 그 다이, 그 상단 중단 다이에 밤송이 다 한 세 바게스로 갖다가 밤송이를 주워 가지고 왔는데 남아 가지고 이게 모아 놨습니다. 뭐 비 맞아도 괜찮고 이 밤송이 보이죠? 또 필요한 데 있으면은 또 틀어막고 바깥에 놔놔도 괜찮습니다. 이거 잘 썩지도 않아요. 이걸 이렇게 많이 남아 있습니다. 아예 이제 <clears throat> 쥐가 이제 안 보이면은 좀 불로 태워버리면 됩니다. 소각장에 넣어 가지고 태워버리면 되고. 주위에 바로 뒤에 화왕산, 박월산, 또 일로 저 북쪽으로 보면은 천왕봉, 천황재, 천왕봉 딱 둘러싸여 가지고 좋습니다. 앞에 여기만 <clears throat> 그것이지 좋습니다. 야, 무화과도 다 이제 오그라지네. 나 무화과는 이래 많이 달려 있어도 이제 성장을 안 합니다. 이제 다 이제 물기가 뿌리로 내려가고 무화과 나무가 살살 <clears throat> 말라갑니다.
원래는 그 내장산에 못 갔습니다. 내장산에 그 단풍이 다 떨어졌답니다. <laughs> 내장산에 포기했습니다. <laughs> 아, 내년에는 뭐 가을에 한번 가볼까. <clears throat> 그 사는 게 <clears throat> 참 그 뭐 잘 안 됩니다. 이렇게 있어도 무엇은 또 하면 마음을 내가 갈락하면 뭐 일이 생기고 뭐 상황이 항상 그렇지 않습니까? 그러니까 뭐든지 설정을 할 수가 없어요. 항상 뭐 상황이 어떻게 뭐 변할지 무슨 일이 생길지 모르거든. 자, 도량 굉장히 넓습니다. 넓죠. 교통도 좋고. <clears throat> 자, 이제 저 배경 좋은 데로 딱 해가지고 산을 딱 보고, 자, 지장보살님 딱 보고, 자, 마치겠습니다. 나무아미타불 관세음보살 마치겠습니다.